옛날에 사이좋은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부인은 아기를 임신했고 남편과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부부가 살던 마을에 적들이 쳐들어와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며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지친 부인이 물을 찾자 남편은 곧 올게, 조금만 참고 있으라고 계속 소리치며 적에게 공격받은 마을로 뛰어갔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남편은 적에게 잡혀 숨을 거두었고 부인도 남편을 기다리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남편은 적에 잡혀 숨을 거두었고 부인도 남편을 기다리다 죽고 말았습니다.
시작.
남편이 부인에게 곧 올게라는 말을 되풀이한 이 고개의 이름이 곧올재가 되었습니다.